월요일 아침 런던에서 사온 뺑오 쇼콜라 오븐에 구우려다가 태워 먹었다. 저번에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고 나간 브라우니 어디 거였더라? 아, 브루앤 브라우니 거. 그리고 오늘 목이 좀 칼칼해서 유자차를 탔다. 월요일 점심 간장 계란밥, 미, 미소, 파스타, 구운 양파, 찍어 먹을 토스트, 복숭아. 화요일 점심.
I'm not sure the <laughs> the taste. 미레이랑 같이 요리를 했다. <laughs> 미레이랑 저녁 다 먹고 간식 타임.
언제나 똑같은 밥. 점심. 수요일 점심. 여기에 시리얼을 넣어 먹을 거다. 빵, 복숭아. 오늘 산 샴푸, 컨디셔너, 클렌징 워터 다 비건이다. 왕. 수요일 저녁. 또띠아 랩, 구운 브로콜리. 과제 제출을 완료했다. 고추 참치, 참기름 계란밥, 미소장국.
유경이가 해준 유경이가 해준 닭갈비.
하트 하트.
Say again.
하트 하트.
아홉 시 수업이 있는데 짤 거다. 어제 친구들이 수업 스킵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아싸 나중에 째야지 했는데 오늘 너무 가기 귀찮아서 그래서 한국인 친구들한테 내가 수업을 가야 하는 이유를 말해줘라니까 교환학생이 오 주 동안 부당결석하지 않으면 근성을 보여준 거라고 말을 해줘서 그래, 결심했어. 행복해. 또 온 팔로아메이드 스콘 카페 라떼.
어, 언니 유튜브.
그러니까 너 댓글 너지? 아니, 나 댓글 볼 때마다 친구들이 달아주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서 하나하나씩 물어보는데 뭔가 해가 정주행할 일이 없.
응. 완전 정주행했어. 나 처음부터 다 봤어. 여행 간 것도 보고, 언니 뜨개질하는 것도 그냥 홀린 듯이 계속 봤어.
너 지금 심심했구나.
응. 그리고 족발, 족발 먹는 것도 다 봤어. 좀 힘들어. 근데 맛있어.
어, 맛있어? 스콘은 애, 애, 오렌지 마말레이드, 당근 케이크. 알록, 그런 다 알록달록하면 좋다는 거지?
응,
목도리 아니야?
맞아.
찍고 있었어? 노아랑 제나랑 만든 도자기를 픽업해줬다. 친구들이. 너무 귀여워. <laughs> 반짝반짝하니까 더 예쁘다. 아, 이게 빛이 잘 안 들어서 잘 안 보이는데 하, 너무 귀엽다. <laughs> 이런 디테일들을 이런 거 내가 의도한 대로 잘 나와서 기분이 좋다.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어. <laughs> 너무 마음에 든다. 또 가고 싶다. 어, 너무 귀여워. 야채 볶음을 했다. 감자, 브로콜리, 양배추, 쪽파였나? 애호박도 넣, 애호박도 볶았다. 이거 약간 소금이랑 치킨 스톡, 비건 치킨 스톡 넣어서 볶았고 같이 곁들여 먹을 또띠아. 야채도 뭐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. 사실 이거를 빨리 처리를 해야 돼서 이거랑 과일, 소스들, 비건 머시기. 어, 토요일 점심 베이글 이거 먹으려고 이렇게 했고 요거트에 딸기잼에 이따 시리얼 넣어 먹. 진짜 너무 귀엽다. 저게 왜 여기 어떡해. 파스타와 야채볶음. 뭐가 사이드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비건 소스로 만들어서 이거 비건이다. 비건이라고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비건이라고 써진 것들로 만들었다. 야채들과. Good.